야, 바퀴 똥 밟았어? 야, 이거 뭐야? 냄새?
야. 야, 나 이거 못해.
야, 씨발 이거 취두부잖아, 개새끼야.
아, 이거 맨날 청소하던 거잖아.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미스터원입니다. 오늘 찍을 영상은 바로 몰래카메라입니다. 저희가 여기 중국화 거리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구매하려고 하는 품목은 바로 취두부입니다. 여기 와서 식품 가게에 가면 취두부를 구할 수 있다는 소식을 접하고 직접 취두부를 구하러 여기까지 와 있거든요. 한번 취두부를 구해서 몰래카메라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취두부가 여기 있거든요. 저희가 알아보다가 취두부가 여기 있다는 얘기를 듣고 직접 구매를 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취두부입니다. 여러분, 두 개를 구매를 해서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이거 냄새 많이 심한가요?
어.
드셔보셨어요 혹시 이거?
<laughs>
이거 무슨 맛으로 먹는 거예요? 먹는 거는?
뭐 입에 들어가면 구수해지요.
아, 냄새는 많이 나는데 입에 들어가면 구수해요?
구수한데, 예, 예.
혹시 이거 중국 분들이 실제로 즐겨 드시는 거예요?
그렇죠.
아, 진짜 실제로 즐겨 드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가시죠. 자, 이렇게 취두부를 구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거실에서 아빠 청소를 하고 계시거든요. 일단 아빠한테 들키지 않게 조용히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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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심해 이거. 아, 이거 아, 좆됐다 이거. 와, 이거. 오. 야. 와. 이거 열기만 냄새가 진짜 핵폭탄급입니다. 핵폭탄급. 한 번만 더 맡아볼게요.
야, 야, 나 이거 못해, 씨발. 야, 이거 못해. 원래는 여러분 아빠 집에 와서 그 아빠 손이나 얼굴에 묻혀보려고 했는데, 아, 이거 묻히는 건 안 될 것 같고 한번 냄새를 맡아보게끔 해볼게요.
빨리 빨리.
아빠, 이게 뭔지 알아? 이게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삭힌 두부래.
뭐?
삭힌 두부.
그런데 아이씨, 아이 싫어.
냄새 맡. 자, 코 막아봐. 아, 한 번만 맡아봐. 아, 한 번만 맡아봐.
아이 그 똥내나.
아빠 이렇게 해봐.
코 진짜.
아니, 봐봐. 그러니까 아빠 코를 막아봐. 지금 코를 막아.
아, 여기까지 나와.
아니야. 아, 거짓말 좀 치지 마. 코 막아봐. 그 정도 아니야.
아유, 아빠 그거 왜 맡아봤어?
아, 코 막아봐. 아니, 코 막아봐.
아, 빨리 가.
아니, 코 막아보라고. 아빠한테 붙는다 이거. 이거 아빠한테 붙는다. 한 번만.
아우,
코 한 번 막아봐.
아이,
에이, 모르겠다. 이거 붙는다.
뭐.
아니야. 아빠 한 번만 맡아봐.
아, 썩은내 나잖아. 아, 토할라 그러잖아.
아니야. 쏟으면 큰일 난다. 이거 집에서 냄새 안 빠진다. <laughs> 아, 이거 맨날 청소하던 거잖아. 어때?
아, 진짜. 아유, 그걸 왜 갖고 와서 그래? 그거 저.
걔 여기 차커래?
몰라?
너 방구 꼈어?
아니야.
왜 이렇게 똥 냄새가 나냐?
여기는 은행 냄새인 것 같아.
갑자기 들어왔나 보지. 네가 창문 열고 있으니까.
<laughs> 냄새.
씨발, 방구 꼈지 개새끼야.
아, 나 진짜 안 꼈어.
아, 방구 꼈잖아 너.
이거. 아, 나 진짜 안 꼈다니까?
으.
뭔 냄새지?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에어컨 필터에 누가 똥 발랐나?
야, 너 존나.
야, 이거 뭐야? 야, 바퀴 똥 밟았어? 야, 이거 뭐야? 냄새?
아! 아 씨발!
아니, 이거 뭐야? 계속 나. 이거 뭐야? 야, 이거 차 뭐야? 좆됐어. 아니. 야, 나 이거 좆됐어. 이거 차 못 타, 이거.
안 나는데 이제?
나. 아, 나는데? 야, 씨발 에어컨에서 나.
바람이 불면 나.
아, 에어컨에서 나. 이거 누가 똥 마른 거 아니야? 아, 나 좆됐다. 어떡하지? 냄새 계속 나는데?
아, 이게 무슨 냄새지? 이거 똥 냄새는 아닌데?
아, 존나 짜증.
아, 지금 존나 심해. 아. <laughs> 새끼. 야, 뭐하냐 너 지금?
아니, 바퀴 똥 밟은 거 하고 봐. 아니, 야, 나 이거 똥 밟았어. 왜 이렇게 냄새가. 이게 차에서 나는 냄새야. 씨발, 뱃속에서 나는 냄새야.
야,
이거 봉다리 앞에 있는 봉다리 뭔데? 이거 저거 그거야.
뭐하냐 너? 뭐하세요?
야, 똥 냄새가 안 나 또.
아, 나 맛이 간다, 맛이 가. 선루프는 왜 열어놔?
아, 냄새 나서.
지금도 나?
아, 내 자리에서만 나. 근데 난, 아니, 나는 근데 방구를 안 꼈어. <laughs> 나 방구를 안 꼈는데 똥 냄새가 존나 심해. 와, 좆됐다.
야, 일로 올라와, 냄새가. 선루프로.
그러니까
진짜로 선루프로 올라와.
은행을 밟은 거는 밟은 건데,
아, 내가 밟고 탔나? 나 타기 전에도 났어?
아니, 너 타니까 바로 났잖아.
나 아니야.
나 그래서 내가 너한테 그랬잖아. 너 방구 꼈냐고. 이게 뭐야?
아, 저기 은행 들었네. 저기 은행 들어있네.
야, 씨발, 이거 취두부잖아, 개새끼야.
<laughs>
아이, 씨발, 진짜.
야, 그 냄새 한번 맡아봐. 야.
아, 나 이거 맨날 방송에서 누가 하는데, 아, 설마 했는데.
야, 냄새 한번 맡아봐, 그거. 야.